우리 오빠 차는 벤츠인데 네 남친 차는 모닝이더라.
꼭 면허도 없는 것들이 남친 차는 무지하게 따져요. 안녕하세요. 리얼 연애 전문가 한방언니입니다. 아직도 20, 30대 여자분들이 똥인지 된장인지를 구분 못하고 돈 있어 보이는 남자한테 무작정 달려들다가 뒤늦게 눈물 콧물 쏙 빼며 저를 찾아오는 경우가 많아 제가 답답한 마음에 쓴소리 좀 하겠습니다. 2022년 5월 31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수입차 평판 브랜드 순위가 BMW, 벤츠, 아우디 순이라고 합니다. 2021년 12월에는요. 벤츠, 아우디, 포드 순이었고요. 2020년 7월엔 BMW, 벤츠, 포르쉐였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브랜드 평판이 좋다는 거지 그 차를 많이 샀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대략 봐도 어떤가요? 선호하는 순위 몇 개만 엎치락 뒤치락 할 뿐 많이 바뀌진 않죠? 차에 대해서 잘 모르는 여자들도 지금 말씀드린 상위권에 있는 브랜드는 잘 아실 거예요. 남자들이 이런 말을 한답니다.
여자 꼬시려면 알만한 외제차 정도는 타주면 돼. 걔네는 차가 10년 전에 출시된 건지 올해 출시된 건지 관심도 없다니까.
이렇게 비웃곤 하죠. 아니, 누굴 바보로 아나? 라고 화를 내고 싶지만 솔직히 네, 여자들 많이 그래요. 인정합니다. 그래서 남자의 차를 보고 반했다가 헤어지고 저를 찾아오신 여성분 사례를 말씀드려볼게요. 이 여자 회원은 남자를 볼 때 무조건 재력을 중요하게 생각했대요. 어렸을 때부터 집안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돈을 벌었고 동생들 등록금이며 용돈 대주느라 자기 생활이 없었나 봐요. 그래서 결혼으로 인생을 역전시키고자 했고 주변에서 소개해주는 평범한 남자들은 다 거르느라 연애 경험도 없었대요. 그런데 소개팅 앱을 통해 말도 잘 통하고 외모도 너무 훈훈한 남자를 만나게 된 거죠. 그 남자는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백마탄 왕자님처럼 하얀 벤츠를 <laughs> 끌고 나왔는데 여자분은 그 모습에 홀딱 반해 연애도 하고 결혼까지 결심을 했다고 해요. 그때까지만 해도 여자분은 드디어 소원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사업을 준비 중이라던 남자가 몇 개월이 지나도 계속 준비만 하고 있고 간간히 일은 하지만 아르바이트 개념으로 가끔 나가는 거라 데이트 비용도 여자가 거의 다 부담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자분이 답답한 마음에
오빠, 정말 나랑 결혼할 생각이 있어?
하고 물었더니 벤츠남 하는 말이,
애초에 결혼은 네가 나한테 하자고 한 거잖아. 그렇게 결혼이 급하면 결혼 전에 재산 합치고 결혼해서도 네가 돈 벌고 그럴 자신 있으면 해.
알고 보니 그 남자는 최신형 벤츠가 아니라 10년 전에 나온 벤츠를 중고차로 산 건데 전액 할부로 해놓고 생활비에 월세까지 부담하려니 매달 카드 돌려막기 하면서 살고 있었나 봐요. 근데 그것도 모자라 다른 차로 바꾸고 싶다면서 맨날 인터넷으로 외제차만 검색하고 있는 거죠. 직업도 좋게 말해서 사업 준비 중이지 그냥 백수였대요.
가진 건 없으면서 허세만 부릴 줄 아는 남자에 불과한데 내가 진짜 사람 볼 줄 몰랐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너무 억울했대요. 여자분 말로는 완전 똥차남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여자분은 도망치듯 헤어졌다면서 저를 찾아와 정말 엉엉 울더라고요. 전 여자분에게 따끔하게 충고했어요. 결혼정보회사 찾아와서도 혹시 국산차는 싫다느니 돈 없어 보여 싫다느니 이런 소리 하실 거면 그냥 가세요. 그리고 30대 후반에 아반떼를 타고 다니는 남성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원래 진짜 돈 있는 사람들은 실용성이 중요하지 가시적인 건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 아시죠? 그 남자 회원분은 가업 승계받을 준비 중인데 재산도 좀 있고 차가 외제차가 따로 있는데도 아반떼 타고 다니시는 분이거든요. 좀 수수해 보이고 성격이 좀 아저씨 같은 면이 있어도 사람이 진짜 진국인 사람이거든요. 제가 남자 회원분께는 일부러 없는 척 좀 하시라고 했어요. 여자분이 외모도 괜찮고 성격도 착하고 성실한데 너무 외적인 것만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그게 다가 아니라고 일깨워주고 싶었거든요. 두 분은 처음부터 잘 맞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연애한 지 5개월 만에 결혼 결심하시더라고요. 남자분은 프로포즈하면서 재산을 딱 공개하셨습니다. 이렇게 카푸어를 거르기 위해 결혼정보회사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허우대만 멀쩡한 카푸어가 아닌 진짜 제대로 확실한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니까요. 그렇다면 카푸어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을까요? 파나폴리오 효과라는 게 있어요. 특정 계층이 소비하는 상품을 구입하면 자신도 그 계층에 속한다고 여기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상품이 사람을 평가한다고 생각해 자신의 가치를 높게 보이게 만들려고 포장하는 거죠. 또 다른 심리로는 보상 심리가 작용하는 걸로 볼 수 있어요. 죽어라 일만 하고 살아도 내 집 마련하기가 힘든 세상이죠. 요즘 집값 어떤가요? 눈 뜨면 아파트 값은 올라 있는데 정작 월급은 그대로고 대출은 쥐똥만큼 해주니 재산을 모으기보다는 취미나 여가 생활을 보내는데 눈을 돌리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도 모르고 좋은 차, 비싼 차 끌고 다니면 돈 많은 남자인 줄 아는 여자분들이 아직도 많답니다. 남자 만날 때 차가 있냐 없냐, 차가 외제차냐 국산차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절대 아니에요. 왜냐면 차는요, 렌트도 있고 리스도 있고 마음만 먹으면 너도 끌고 다닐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돈 없어도 살 수 있는 게 휴대폰 그리고 자동차란 얘기도 있어요.
오빠, 차 할부 몇 개월 남았어?
결혼정보회사가 아니고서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 또 그걸 대놓고 물어보기 힘들잖아. 차는요, 정말 이렇게 큰 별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남자 회원분들한테도 오래 걸리더라도 차 살 돈 모아서 차라리 집 사는데 보태라고 얘기합니다. 차는 사는 순간 가치가 떨어지지만 집은 사는 순간 올라갑니다. 물가 상승률 대비 오르면 더 올랐지 쉽게 떨어지지 않아요. 특히 서울 수도권은 말이죠. 차는 전혀 중요한 게 아니랍니다. 재산은 얼만지, 차는 누구 명의인지 얼마짜리 차고 돈은 얼마나 갚았는지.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나면 이런 건 쉽게 알 수가 있는데 일반 소개팅이나 지인 소개로 만나면 낯짝 두껍지 않고서야 물어보기 힘듭니다. 차는 누구나 가질 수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건요, 바로 적당한 재력과 사람 됨됨이, 진실함, 한마디로 돈 있고 착한 사람 찾는 게 중요합니다. 여자분들 더 이상 카푸어에 속지 말고 정말 능력 있고 착한 남자를 고를 수 있는 능력 있는 눈을 기르세요. 눈을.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차를 타더라도 그 사람이 재력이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 지금까지 한방언니였습니다.